자, 오늘은 굴삭기 처음 타보는 사람. 자, 처음 타보는 사람 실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재능을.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야, 여기 다 메꿔야 돼. 그러니까 천천히 해. 네, 원래 저 친구가 공부를 하다가, 자, 공부 때려친다 그래서 기술 배운다 그래갖고 알려주는데, 그러니까 천천히 하라니까 요령을 좀 알려줘야겠어요. 요령을 아예 모르니까 지금 이 핑계 저 핑계 다 되는 것 같은데 대충 알려줄게.
어,
스윙하지 말고 잡아봐. 갔다가
어,
갈 때도 천천히 올려. 그러니까 잡아봐. 근데 여기서 여기 딱 중립이잖아 지금.
어, 어.
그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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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렸다가 쓰지 말고 이렇게 다시 중립으로 와. 그냥 내렸다가 그렇게 당기지 마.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갔다 오는 거를 힘을 써야 돼. 뭔 얘기인지 갔다가 갈 때 당기지.
아,
오는 것도 땡, 이게 오는 것도 힘을 줘서 와야 돼.
가만큼 와라 이거지.
어, 가만큼 왔다 갔다 와야 돼. 그리고 확 멈추면 안 되고 연속 동작을 해. 근데 옆으로 서면 원래 롤링이 좀 있는데 천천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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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면서 멈추고 올리면 그, 그, 꾸, 이렇게 찍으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속 동작을 먼저 딱 하고 올리고, 그러니까 확 올리면 안 돼. 어쨌든 해봐. 설명을 잘 못하겠네요. 공부하는 것보다는 쉬울 텐데. 이 레바 감각은 금방 익히, 익히더라고요. 한 두 시간, 저런 식으로 두 시간만 하면 아마 금방 할 거예요. 자, 오늘 처음 타보는 사람 치고는 그래도 이제 삽질을 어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공부를 하는 친구라서 그런지 나름대로 지금 머리로 분석을 하는 것 같은데, 이게 또 어렵게 생각하면 한없이 어려운데 가볍게 생각하지. 원붐을 땡길 줄 몰라서 그러나? 요, 그래, 그 일단 바가지는 그렇게 하면 되고, 왼손으로 원붐을 이렇게 땡길 수가 있어. 흙 풀 때 땡기면서 한번 퍼봐, 바가지를. 만들어 놓고 갖다 꽂고 갖다 꽂고 땡기면서. 그렇지, 그렇지. 약간 그런 느낌. 많이 풀 수 있잖아. 너무 많이 펐다 근데. 오면서 또 바가지만 피고.
자, 원래 예전에 제가 여기 크레인이 아웃트리거를 자리가 안 난다고 여기 자리 내주느라고 하루 종일 여기 작업해주고 그중 한 구간인데, 여기가 제일 넓게 파준 곳인데 이제 여기 해주고 이제 짜잘하게 중간중간에 있는데 거기 이제 나중에 보수하고 아웃트리거 이제 받칠 수 있게 작업을 해준 곳인데 거기 이제 대매어 달라고 이제 다시 원상복구해서 사진 찍어서 보내주면은 돈 입금해 주겠다고. 주에 일이 있으니까 일 터지기 전에 지금 일하기 전에 지금 이거 해놓으려고 왔는데, 갈 때는 제가 굴삭기 타고 가고 동생이 제 승용차 타고 쫓아오고 그래서 데리고 왔죠. 안 그러면 혼자 또 장비 갖다 놓고 택시 타고 내 승용차 가지고 또 와야 돼갖고 타보고 싶다 그래서 한번 태워보는데 오늘 처음 타는 거고, 저 친구는 원래 공부하던 친구입니다. 근데 지금 한참 고민이 많은가 봐요. 자, 저런 식으로 한두 시간만 하면 금방 레바지는 금방 하는데 이제 일머리가 문제죠. 얼마 태우지? 이런 식으로 얼마 태울까? 한 삼십 분 태우면 되나? 요 정도 실력 갖고 이제 현장 가면은 바로 쫓겨나죠. 어, 롤링은 어느 정도 적응한 것 같기도 하고. 오, 오, 오. 약간 앞으로 지금 흙이 쏠리니까는 나름 털어갖고 흙을 잡는데 금방 하겠는데? 여기 생각을, 생각은 하고 있네요, 그래도. 아, 저 좀 멀리다 버리려고. 네, 저 친구한테 이제 주행하는 방법을 알려줬는데 머릿속에 지금 혼자 탄가 봐요. 혼자서 지금 자신과의 싸움을 하고 있어요, 지금. 주행하는 방법 알려줬더니 더 헷갈려 하나? 자, 지금 한 십 분째 태우고 있거든요. 거의 레바는 점점 나아지는 게 보여요. 이렇게 한 두 시간만 태우면은 레바는 어느 정도 익힐 것 같은데 아직 롤링이 있네요. 자, 어쨌든 레바는 금방 익히니까 일머리를 알려줘야 되는데, 아, 멈췄어요. 지금 뭐 하려고 그러나? 그만 타려고 그러나? 뭐 또 잘못 건드리는 거 아니야? 움직이려고 그러나? 아, 전화하면서 하네요. 예. 그렇지, 그렇지. 와, 저거는, 저 자세는 이 전화를 이제 타시는 분들은 주의해야 될 게 블루투스 이어폰이나 이제 이런 거 끼고 작업을 해주시면 안 됩니다. 저러다가 이제 사고 나요. 저거 안 좋은 예를 보여주네. 지금 뭐 여긴 뭐 다 넓고 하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고개를 꺾으면은 세상이 이제 꺾, 꺾여 보이니까 더 안 좋고 위험합니다. 그러다 이제 핸드폰이 떨어질 수도 있고. 컸네요. 이제 전화하면서 아마 움직이기도 힘들 거예요. 차라리 세워놓고 다시 일에 집중하는 게 낫지. 제가 만약에 장비 부르는 사람 입장에서 지금 보고 있는데 보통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 받거든요. 이 작업 해주면.
이십오, 이십에서 이십오 주고 저거 시키면은 금방 끝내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장비를 이렇게 부르는데, 이렇게 일하면은 안 되죠. 이제 장비 바꿔달라 그러죠. 저렇게 막 전진하는데 하루 종일 걸리고 후진하는데 하루 종일 걸리면은 누가 돈 주고 시켰어요. 네. 친구는 금방 하겠네. 오지마. 왜 일로 와 또. 아, 왜 일로 오냐고. 살짝 식겁했는데, 어, 여기 있는 거 이제 퍼다 쓰려고 나름 생각은 했어요. 그래도 중립을 해! 중립! 어. 아, 푸는데 한낮에 걸리고, 그럼 이제 일 시킨 사람에서는 이제 답답한 거죠. 한번 식겁해 봐야지. 저렇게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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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 그럼 넘어간다. 뒤에 들린 거 보셨어요? 저걸 좀만 더 실렸으면은 넘어가는 장비. 아, 한번 넘어가서 식겁해야 되는데 이거. 자, 아무튼 연습은 이렇게 시키다가 제가 마무리할 건데 이따 마무리 영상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그리고 굴삭기 처음 타본 소감이 어떻습니까?
일단은 재능이 없는 것 같진 않다.
<laughs> 예. 아, 그래, 금방 해.
좀 약간 자기가 생각한 거랑은 좀 많이 다르다.
금방 해. 두 시간이면 해. 음, 전향할 생각 있어?
일단은 어, 후보에 <laughs> 어,
<laughs> 어. 후보에? 그래, 연습 많이 하고.
내가
어쨌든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하고 이제 여기다 풀을 덮을 건데 풀을 구해야 됩니다.
아하.
자, 구해오고 다시 마무리 짓고, 풀을 안 덮어도 되는데 아, 좀 이게 지저분하니까.
아.